와, 대박. 진짜 이런 걸 어디 가서 먹겠습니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아하, 그렇지. 오늘은 찹쌀호떡 믹스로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자세한 레시피는 설명 더보기란 꼭 참고해주세요. 손에 붙을지도 모르니까 식용유 좀 발랐습니다. 영차, 영차. 다 완성된 것 같아요. 얏! 와우, 엄청 발효됐네요. 엄청 발효됐어. 자, 어떤 거 특별한 거냐면요, 보늬밤 이용해서 그리고 잼 이용해서 찹쌀 도너츠 만들어 볼게요. 중간에 치즈도 넣을 건데요. 4등분해서 이렇게 준비만 먼저 해주겠습니다. 옆으로 치워놓고, 자, 기름 먼저 달궈 놓을게요. 왜냐면 바로바로 집어넣어야 돼요. 치즈 넣어주고, 자, 보늬밤 가운데 넣고 잘 싸서 요리조리. 쏙 바닥에 붙을 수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띄워주세요. 일단 건져 놓고, 두 개 더. 자, 이번에 한번 4개 다 넣고 다시 한번 바삭함을 올려주겠습니다. 잼을 안 했더라고요. 잼은 근데 처음 해보는 건데, 될까 싶었지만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 잼이 좀 밖으로 많이 나와 있지만 튀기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이제 반죽 남은 것만 이렇게 쏙쏙쏙쏙 집어넣어서 자, 완료해 주고요. 기름 어차피 달궈졌으니까 한 번 더 튀겨줄게요. 자, 요 위에 기름 정제 방법 영상 참고하시고요. 와, 잼이 나와 있다. 잼이. 요건 보늬밤. 자, 이거는 빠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자세한 레시피는 설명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 두었습니다. 자, 기름을 좀 덜 먹기 위해서 휴지로 좀 흡수해 주고요. 자, 뜨거울 때 이렇게 비벼줍니다. 자, 이게 바로 빠스 실입니다. 설탕실. 여기도 설탕 묻혀주고요. 자, 찹쌀 호떡 믹스 맛있게 먹는 삼총사 완성! 맛있게 드세요. 그럼 안녕.